왔어, 입질. 나이스. 안녕하세요, 벨제로입니다. 음, 오늘 퇴근하고 추평지에 왔는데 날씨가 너무 좋아요. 진짜 너무 좋아. 와, 비가 오다가 소나기가 잠깐 쏟아지고 그리고 날씨가 갰는데, 와, 비가 지금 장마잖아요. 그래서 어, 비가 좀 많이 와서 물이 지금 샘물이 콸콸 쏟아지고 있어서 여기 좀 상류 쪽이 포인트일 것 같아서 여기서 좀 낚시를 해보려고 합니다. 상류 쪽인데 물이 콸콸 흘러요. 콸콸. 물이 여기가 지금 저 앞에가, 아, 여기, 여기 필드부터 보여드릴게요. 지금 필드가 너무 예뻐. 진짜 너무 예뻐요. <gasps> 여러분 대박 아닙니까? 아니, 너무 예쁩니다. 아, 진짜 미세먼지도 하나 없고, 그 가시거리 있잖아요. 시야가 진짜 저 끝까지 다 보이거든요. 그리고 날씨도 너무 좋고 오늘 퇴근도 일찍 했고 심지어 토요일이에요. 내일 출근한다는 부담 없이 오늘 밤, 밤까지 낚시를 할 것 같은데 진짜 마음 편한 낚시를 할 것 같습니다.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천 명이 넘었어요, 구독자가. 구독자 천 명 넘은 것도 감사드리고요. 영상, 이제 재밌는 영상, 좋은 영상 많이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이제 어, 있네. 지금 육 초가 잠겼기 때문에 저기가 포인트, 잠긴 육 초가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닷지를 던졌어요. 있다면 먹을 터.
더 상류 쪽에 있나? 왔어. 아, 온 게 아니네. 어, 온 거, 온 거 아니야? 아, 이 아부, 아부가르시아 유열대 진짜 요즘 계속 생각하지만 정말 별로입니다. 감도가 너무 안 좋아요. 왔어, 있어. Nice. Nice, nice. 어우, 짜치네. 아, 한 마리 했습니다. 어? 어, 추평지배스 오랜만이야. 그만. 네, 한 마리 했습니다. 첫 배스는 기념샷을 찍어야죠. 추평지. 채비는 지금 제블린 노싱커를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 같은 경우는 훅 머리를 이렇게 노싱커 할 때 훅 머리를 감춥니다. 라인에. 이렇게 해야 밑걸림이 덜해요. 아, 그림. 어, 추평지 오길 잘했다.
Deep within, here we go. But somehow I'm caught in the middle. Is this the end before we've even begun? Should I work against the flow? A drop in the ocean so endless. Reaching for our moments miles I just need one. Diving in to all this endless space. Falling stars, but still I see you. Sweet escape, a lovely start, but letting go's the hardest part.
요 앞에 수초 잠겨있는 이쪽 라인에 있을 것 같은데.
Swimming in this deep, deep blue.
와, 노을 진짜 멋있다. 오늘 사진 엄청 찍게 되네요. 와,
Hold my breath, looking up. Life moves in waves, it keeps changing. Catch a glimpse of what was you and me. It's gone again. Sinking in, back on the shore. One foot in front of the other. Close my eyes and feel you hold my hand just like you used to back then.
이 앞에 있을 것 같아. 꽝 쳤어요. 처음에 한 마리 잡고 이자 하나 잡고 꽝.
These hopes dance high like sparks before they go out.
아, 배스 너무 어렵습니다.
But in that second, you're still mine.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Diving in.